대한애국당 수석대변인 임지연입니다. 논평드리겠습니다. 북한 김정은 정권은 북한 주도의 연방제 적화통일 야욕을 드러내는데 문재인 친북 주사파 정권은 안보농단으로 스스로 대한민국 파괴하고 있다. 북한 철도성 부상 차관격인 자가 26일 남 눈치를 보며 휘청거려서는 어느 때 가서도 민족이 원하는 통일 연방을 실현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북한 김정은 정권의 연방제 적화통일 야욕이 드디어 흘러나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말이 언급된 자리는 바로 어제 개성 판문역에서 열린 남북 철도 연결 착공식에서 나왔습니다. 기가 막힌 일입니다. 대한민국은 남북 경제협력을 통해서 김정은 정권에게 국제사회 대북 제재를 거스르면서까지 대북 퍼주기 하고 싶어서 안달인 상황에서 북한에게 기껏 듣는 말은 남 눈치 보지 말라, 민족이 원하는 통일연방 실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대체 대통령 자리에 있는 문재인은 누구입니까? 김정은과 세 차례까지 만나면서 납북자와 국군포로 대한민국 국민 구하는 말 한마디 꺼내지 않고서 북한 인권 유린의 책임자를 보증서느라 국제사회에서 망신을 당하면서 다니는 이 사람이 과연 대한민국 대통령입니까? 국제사회에서 김정은의 수석 대변인이라는 악명을 떨치면서 그것이 부끄럽고 창피한 줄도 모르는 자가 대통령이요. 과연 대한민국 군 통수권자라 할 수 있습니까? 이런 사람이 대통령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니 대한민국에서 작금에 벌어지는 일들이 끔찍스럽고 공포스럽습니다. 9.19 남북 군사합의로서 대한민국 안보를 대한민국 스스로 허물어버리더니 이 안보 참사, 안보 공백을 더 확정적으로 정당화하려 하고 있습니다. 오는 1월에 나오는 2018 국방백서에서는 북한 정권이나 북한군을 적으로 지칭하는 문구와 표현이 삭제된다고 합니다. 대신 대한민국을 위협하는 모든 세력은 적, 취지의 표현이 담기는 것으로 26일 알려졌습니다. 이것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6.25 남침을 통해서 수백만의 국군, 유엔군, 미군, 대한민국 국민이 피 흘린 역사적 사실을 묻어버리면서 북한 김정은 괴뢰 집단을 적에서 삭제하여 동시에 대한민국 국군의 힘을 철저하게 제거해버리는 것입니다.
적이 없는 군대가 가능한 것입니까? 더 심각한 사실은 대한민국을 위협하는 모든 세력을 적이라 규정한 것입니다. 이는 잠재적으로 미국을 겨냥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혈맹, 미국의 태도에서 빌미를 잡는 순간 대한민국을 위협하는 모든 세력에 미국도 포함된다 하며 한미동맹을 깨버리고자 추가하는 용어 전술 꼼수로 보입니다. 북핵을 갖고서 대한민국 안보와 세계 안보까지 위협해대는 인권 유린 깡패 집단 북한 정권이 대한민국의 적이 아니라고 명백한 위협과 적에 대해서 무장해제해버리려 하는 것이 문재인 친북 주사파 정권이 현재 버젓이 저지르고 있는 여적행위, 반대한민국적 반역행위입니다. 대체 누가, 어느 국민이 명백하고 심각한 적인 북한 김정은 정권이 안전하고 평화롭다고 생각합니까? 문재인 친북 주사파 정권이 현재 대한민국에 저지르고 있는 안보 농단에 대해 어느 국민이 동의했습니까? 현재 대한민국의 비극은 대한민국 국민이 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이고 대통령 자리에 있는 자가 나서서 대한민국을 명백한 적에게 송두리째 갖다 바치지 못해 안달 나 있다는 사실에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위험합니다. 대한민국 안보가 군사적으로 무방비 상태로 뚫려 있고 정신적으로 무장해제시키는 것을 국방부, 아니 청와대가 나서서 하고 있습니다. 대한애국당은 문재인 친북 주사파 정권이 벌여온 가짜 평화쇼, 한반도 비핵화 가짜쇼를 강력하게 규탄합니다. 대한애국당은 김정은 regime change를 통한 북한 주민 해방과 자유와 인권이 실현되는 진짜 한반도 평화, 자유민주주의 통일만을 천명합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똑똑히 눈을 뜨십시오. 똑똑히 들으십시오. 문재인 친북 주사파 정권이 벌이는 사기 기만을 통한 대한민국 안보농단, 대한민국 파괴 작업을 막기 위해서 분연히 일어서야 할 때입니다. 대한애국당은 문재인 친북 주사파 정권 퇴진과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구출을 위해 국민과 함께 승리 때까지 투쟁하겠습니다.
다음 내용입니다. 28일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인권 유린 현실 국제사회의 고발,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을 국제사회에 탄원하는 기자회견 주한미국 대사관 앞에서 개최. 28일 내일 오후 3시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인권 유린 현실 국제사회에 고발하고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을 국제사회에 탄원하는 기자회견을 대한애국당과 천만인 무죄석방본부가 광화문에 위치한 주한미국 대사관 근처에서 개최합니다. 대한애국당 박태우 사무총장, 임지연 수석대변인, 유한진 외교안보 대변인의 국문, 영문 성명서 낭독이 있을 것이고 유엔과 미국과 유럽 정부 등 국제사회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문재인 정권이 가하는 정치보복과 인권유린 현실을 어떻게 고발하고 전달할지에 대한 계획을 발표할 것입니다. 이제 대한애국당은 국제사회에서의 여론전을 더욱 전략적으로 공격적으로 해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구출하고 박근혜 대통령 구출을 현실화하려 합니다. 많은 애국동지들, 당원들, 국민 여러분의 동참을 바랍니다. 2018년 12월 27일 대한애국당 수석대변인 임지연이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 국면에서 저질러진 온갖 그 끔찍스럽고 사람을 더럽게 만드는 인권 유린 행위 있었습니다. 또한 현재 박근혜 대통령님 심각하게 건강을 위협받으시는 인권 유린 상황에 있습니다. 무죄 추정의 원칙이니 이런 것들 전혀 지켜지지 않았고 박근혜 대통령님 구속도 지금 거의 불법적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애국 국민들의 계속 한결같이 바라던 염원을 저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제발 유엔에 박근혜 대통령님의 이 상황, 이 사건이 유엔에 제소가 되고 그리고 유엔 인권이사회에서 거론이 될 수 있고 언급될 수 있도록 유엔에서의 여론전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우리 애국 국민들의 열망을 제가 저 자신부터 잘 알고 있습니다. 드디어 그거의 구체적인 실현을 위해서 대한애국당에서는 계획이 이제 시작이 되었고 돌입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은 그 계획의 선언, 이제 제대로 현실화를 하기 위한 방법의 모색을 이제 진정으로 시작을 한다라는 그 선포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저희는 이 110만 명의 이 박근혜 대통령님 무죄 석방을 바라는 국민의 이 110만이라는 숫자가 단순히 숫자라서 혹시 우습게 들리십니까?
단 한 사람의 무죄 석방과 결백함을 증명하자라는 그 절실한 열망이 110만 명입니다. 110명이 아니라 110만 명입니다. 이 110만 명의 이 열렬하고 절실한 간절한 소망, 그 소망을 현실화시키기 위해서 대한애국당이 움직일 것이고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과 유럽과 유엔과 국제사회에 대한애국당이 편지도 보내고 고소장도 보내고 저희가 적극적으로 이제 추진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오후 3시, 28일 금요일 오후 3시 주한미국 대사관 앞은 그 외교적 영역이기 때문에 그 근처에서 주한미국 대사관 바로 코앞에 두고서 KT 건물 앞에서 그 앞에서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기자회견을 가지려 합니다. 박태우 사무총장님을 위시하여 임지연 수석대변인, 유한진 외교안보 대변인 나와서 국문, 영문으로 다 이제 국제사회와 외국 방문객들에게 모두 들리도록 그렇게 저희가 주장을 할 것이고요. 또한 그 지역은 상시적으로 이제 반미 세력, 주한미군 철수하라고 외치는 한미동맹 파괴자들이 항시 상주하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충돌이 예상되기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불필요한 자극에 의한 충돌에서 스스로를 보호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 내일 오후 3시에 KT 건물 앞 곧 바로 주한미국 대사관 근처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고 함께 우리의 주장을 현실로 만드는 그런 발걸음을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일제의 압제를 만든 것이 이완용이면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팔아넘긴 놈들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고 핑계대는데 지금의 대한민국 입장은 뭡니까? 김무성이나 유승민이나 김성태 같은 인간들 어쩔 수 없이 정치 그만둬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들이 어쩔 수 없는 선택은 그들의 정치 연장, 내각제, 이원 집정부제를 하기 위해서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배신하고 그 배신의 역적들이 아직도 정치를 하고 있는 이 대한민국의 현실이 어처구니가 없는 거 아닙니까?
탄핵을 한 것은 김무성이 금메달이고 박지원이 은메달이다. 거기가 아니었으면 없었어. 탄핵을 한 것은 김무성이 금메달이고 박지원이 은메달이다. 거기가 아니었으면
그때 9.1을 상정시킨 것은 저지만은 민주당, 국민의당 합쳐도 안 됐잖아요. 3분의 2가.
네네네.
그런데 김무성 대표가 제가 처음 요구할 때 40표를 확보해달라 했는데 62표가 넘어와서 탄핵을 시켰기 때문에 탄핵의 공로는 김무성 대표 비박이다.
네네네. 압도적으로 탄핵이 됐죠. 예.
바른정당은 8월 14일 날 대한독립 만세를 부른 분들이에요. 독립지사예요. 8월 16일 날 부른 게 아니에요. 8월 13일까지 친박을 했을 망정 그분들이 아니었으면은 탄핵이 안 됐다.
탄핵이 안 됐으니까.
그래서 그때 9.1을 상정시킨 것은 저지만은 민주당, 국민의당 합쳐도 안 됐잖아요. 3분의 2가.
네네네.
그런데 김무성 대표가 제가 처음 요구할 때 40표를 확보해달라 했는데 62표가 넘어와서 탄핵을 시켰기 때문에 탄핵의 공로는 김무성 대표 비박이다.
네네네. 압도적으로 탄핵이 됐죠.
바른정당은 8월 14일 날 대한독립 만세를 부른 분들이에요. 독립지사예요. 8월 16일 날 부른 게 아니에요. 8월 13일까지 친박을 했을 망정 그분들이 아니었으면은 탄핵이 안 됐다.
탄핵이 안 됐으니까.
그래서 그때 9.1을 상정시킨 것은 저지만은 민주당, 국민의당 합쳐도 안 됐잖아요. 3분의 2가.
네네네.
그런데 김무성 대표가 제가 처음 요구할 때 40표를 확보해달라 했는데 62표가 넘어와서 탄핵을 시켰기 때문에 탄핵의 공로는 김무성 대표 비박이다.
네네네. 압도적으로 탄핵이 됐죠.
바른정당은 8월 14일 날 대한독립 만세를 부른 분들이에요. 독립지사예요. 8월 16일 날 부른 게 아니에요. 8월 13일까지 친박을 했을 망정 그분들이 아니었으면은 탄핵이 안 됐다.
탄핵이 안 됐으니까.
그래서 그때 9.1을 상정시킨 것은 저지만은 민주당, 국민의당 합쳐도 안 됐잖아요. 3분의 2가.
네네네.
그런데 김무성 대표가 제가 처음 요구할 때 40표를 확보해달라 했는데 62표가 넘어와서 탄핵을 시켰기 때문에 탄핵의 공로는 김무성 대표 비박이다.
네네네. 압도적으로 탄핵이 됐죠.
바른정당은 8월 14일 날 대한독립 만세를 부른 분들이에요. 독립지사예요. 8월 16일 날 부른 게 아니에요. 8월 13일까지 친박을 했을 망정 그분들이 아니었으면은 탄핵이 안 됐다.
탄핵이 안 됐으니까.
새누리당 내에서 탄핵 발의를 앞장서기로 했습니다. 새누리당 내에서 탄핵 발의를 앞장서기로 했습니다. 탄핵 발의를 앞장서기로 했습니다. 탄핵 발의를 앞장서기로 했습니다. 저는 오늘 제 정치 인생의 마지막 꿈이었던 대선 출마의 꿈을 접고자 합니다. 정식 출마 선언을 하지 않았지만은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권고했고 저 역시 그동안 많은 고민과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제 이것을 내려놓고자 합니다. 박근혜 정부 출범의 일익을 담당했던 사람으로서 새누리당의 직전 당대표로서 지금의 국가적 혼란 사태에 대해서 책임을 통감하기 때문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국민을 배신했습니다. 우리 새누리당도 배신했습니다. 헌법을 심대하게 위반했습니다. 국가는 법으로 운영이 되어야 됩니다. 헌법을 위반한 대통령은 탄핵을 받아야 됩니다. 지금 야당이 이 탄핵에 대해서 갖가지 잔머리를 굴리면서 주저하고 있는데 이 보수, 새로운 보수를 만들고 또 국민에 대한 책임을 지는 그런 의미에서 탄핵 발의를 앞장서기로 했습니다.